키친아트 전기오븐 고객 직접 설치 20L는 요리의 새로운 세계를 열어줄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이 오븐은 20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
Artlist.io.
특히 온도 조절이 최대 230도까지 가능하여 에어프라이어보다 더 높은 온도로 요리를 할 수 있어 바삭하고 맛있는 음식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가 직접 설치할 수 있어 간편함을 더하며 디자인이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유리 도어 덕분에 요리 과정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흥미를 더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퀄리티에 감탄하며 안전한 포장과 빠른 배송으로 만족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 이 오븐으로 집에서 손쉽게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